아, 요거 제발 첫 방송인데 제, 제가 좀 쟁이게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어머 죄송해요. 저 이거 구매 수량 제한 있죠. 네 개, 네 개까지밖에 못 사요. 구매 수량 제한이 있다는 것은 진짜 찐이다.
진짜 찐이고 또 워낙에 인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너무 많이 가, 많은 분들이 가져가실 수도 있고 또 할인율이 지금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저희가 달리살다 라이브 특집으로 또 이런 어마어마한 할인, 그죠?
어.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사실은 정말 눈이 번뜩입니다.
와.
저희도 어, 가족들이랑 함께 먹었는데 사실은 저희 밤늦게 잘 안 먹잖아요.
오.
여보, 우리 밤늦게 잘 안 먹잖아.
어, 아, 몰라, 몰라, 몰라.
먹게 된다고.
어, 와, 와.
이거 맛을 보게 되면 밤늦게 앞으로 찾게 된다고.
오! 우와. 장난 아니지 않아요?
어.
여기에 고기가 조금 들어있는 건 너무 싫어.
어, 우리 에스 나인나인투님께서 저 달리살다 브이브이아이피인데요.
어. 어.
편육 땡 맛있어요. 라고, 먹 맛있어요.
편육이, 아, 언니 또 영업하지 마세요.
라고 하셨는데
선생님, 진짜, 진짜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그대로.
완전 거짓말 아니야, 이거 진짜? 이게 다 들어간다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믿지 마! 믿지 마!
와.
여러분들 그냥 받아보시고 요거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한번 받아보시고 나서 판단해주세요.
아니, 진짜로 너무 많은데 고기가?
그 다음에 이거 진짜 많은데? 왜냐면 제가 사실 이런 거, 이런 거 안 사요.
더 있어요.
왜냐면 이런 거래. 어, 너무 미안하네. 이런 걸 안 사는 이유가 이런 파우치 같은 데 들어가 있으면 고기 덩어리가 없을 것 같아.
아니, 너무 많아요. 고기 계속 있어요. 이거 보세요.
봐봐. 안 보이잖아, 사실.
그러니까.
고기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근데 끓이잖아요? 이따만큼 들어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만족 아닌가요?
이따만큼 들어와요. 어.
아, 이 정도 고기양 만족 아닙니까? 근데 여기 보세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요따만큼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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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두 명 나눠 먹어도 되겠네. 나는 사실 고기 다 주려고 그랬거든요, 지수님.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많아.
나도 먹을 수 있겠다.
진짜 많아. <laughs> 아, 내가 다 먹을까봐.
신난다.
내가 다 먹을까봐. 오케이, 가봅시다.
어, 너무 많아, 고기가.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나는 그래도 고기 듬뿍 주네. 고마워.
에이치오티님께서 장인, 장인의 향기가 느껴진다고.
장인의 향기가.
음, 거기까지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인의 향기 느껴졌어요? 맛까지 여러분 한번 보셔야지.
네.
향기만 느낄 거예요. 음, 갑니다. 담백해.
아, 야.
와, 저,
아니, 이미 벌써 이 국물의 향이.
저 오늘, 오늘만 방송하고 솔직히 다음에 안 와, 안 오면 좀 아쉽지만 소금이 안 들어가서 담백해. 담백해요. 제가 이런 것들을 안 사 먹는 이유가 짜서 싫어해요.
네.
만두도 제가 왜 극찬을 했냐면 밤에 물이 내키는 거예요.
대박이다. 네.
그러면 어떡해. 어, 잠자고 있다가 새벽에 꼭 깨가지고 화장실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럼 너무 싫어하는데 진짜 담백해요.
네.
먹어봐요.
이미 향에서 끝났어요. 아, 이 진한 고기의 향이.
와.
와.
근데 만두국이랑 같이 조화로울까?
음.
그것도 난 고민이라서 한번 가봅니다. 만두랑 같이 엮어봅니다. 갑니다. 가요. 나 진짜 짬만 있으면 안 돼요.
와, 고기 너무 부드럽다. 음.
갑니다. 국물이 너무 깨끗한데?
음.
국물에 제가 또 결혼 우리 사 년차?
음.
사 년차잖아.
음, 음, 음.
맞지 맞지? 응. 제가 곰탕이라든지 설렁탕을 해본 적 딱 한 번 있는데 몰랐어요 그때.
음. 음.
그냥 나는 무조건 끓이기만 하면 곰탕이 되는 줄 알았어.
음.
고아서 하면 된다 그러길래.
음.
핏물을 막 두 시간에 한 번씩 쟁이고 막 빼내고 기름기 막 이렇게 면보로 가지고 해야 되는데 결국에 그거 버렸거든요.
그렇죠.
근데 몰랐어?
몰랐네, 난. 음.
한 번 먹었어. 근데 느끼하다고 한 적 있어. 그날.
아, 그랬구나.
응, 그날이야. 어, 그날.
그랬어요? 형님 그러셨어요?
<laughs> 그날이에요.
<laughs> 어.
진짜 담백해요. 깔끔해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저는 두 개만 먹어도 배부를 듯? 아니요, 아니요. 배부를 건데 자꾸만 손이 갈걸?
고기랑 같이.
와, 그리고 뭔가 깔끔하면서도 진국 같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하셨지? 미리 맛보셨나? 정말 깔끔합니다.
와.
음. 와, 이거 진짜, 이거 얼마야, 가격이?
음.
육천오백육십 원이에요. 육천오백육십 원. 이게 육천오백육십 원이야?
음.
어머, 육천오백육십 원. 이거 라이브 방송 때만 할인되는 거죠?
와.
저희 지금 이십팔 분, 이십, 어머, 이십오 분 안에 들어오셔야만 요 가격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지금 이십오 분 후면 요 가격으로 못 가져가세요.
와.
제가 말씀드렸죠? 달리 살아요.
한우 고기곰탕에 그냥 만두 넣었을 뿐인데 너무 맛있다, 진짜.
와, 급이 다른데?
한번 나 미안해, 계속 먹어서.
아니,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여러분 지금 뭐, 와, 장바구니에 담았다고.
와, 와, 이거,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어, 어떡해. 달리 살다가 삼, 세, 어, 저기 S 거 주식 사셨는데, 어, 돈 조금 번 거 다 쓰게 하시네요 했는데, 죄송해요.
음.
더 갈 겁니다, 여러분. 어, 상한가, 어, 화이팅 하면서, 누구야, 누구야.
와.
여기, 뭐, 왜 웃어? 우리 감독님도 샀어요? 다 샀어요? 우리가 주식 왜 해요? 돈 벌어서 소고기 먹으려고, 소고기 먹으려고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추워봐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뭐 비싼 커피 있습니까? 소고기 먹고 든든하게 행복해야지.
어, 그럼. 그름, 그름.
그 순간에 행복해야지.
오늘 진짜 찐웃음이다.
너무 맛있잖아.
진짜 이렇게 방송 중에 많이 먹는 거 처음 봤어요. 이제 말 좀 하세요.
정말로. 아?
말 좀 해요.
아니, 가, 안 그래도 가격 얘기하려고 그랬어.
이렇게. 아, 가격 얘기해 줄라 그랬어.
이렇게 맛있는데 가격이 얼마야? 나 깜짝 놀랐어.
얼마냐?
앞자리가 없어졌어, 앞자리가.
여기 또, 여기 또 있어. 우리 말 안 해도 돼. 요겁니다. 자, 저희 지금
아, 아니, 이제 막 살짝 이렇게 벗겨만 주고, 이렇게, 어, 뭐, 집에서 아무 뭐, 빵은 사와도 상관없지.
벗겨만 주고.
괜찮지?
음, 편의점에서 사와도 돼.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딸기 주문했다면서.
아니, 지에스 이십오에서 사와.
딸기 주문했다면서.
어, 딸기 지금 GS fresh에서 칠천구백 원 할인하고 있어.
어, 그래? 그럼 딸기 주문했으니까 딸기랑 함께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만들어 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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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거기다가 우리 커피. 음, 커피까지 하면.
어. 아, 잠깐만, 흘렸어. 아, 화장지 좀 닦아야 되겠어.
<laughs> 어, 화장실.
화장지 어디 갔어? 남편! 어, 잠깐만, 이거 색깔 뭐야? 남편, 이거 색깔 뭐야?
아, 요거는 <laughs> 표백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 우리 건강을 생각해야지.
이거 좀 싼 거 산 거야? 어.
우리 아기 건강을 생각해야지.
잠깐만, 먼지 안 나네. 어머, 나, 나 위에다가 있는데 이거 괜찮아? 커피 먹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먼지 들어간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먼지 들어가지 않아.
먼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몇 번 뜯어도 돼. 몇 번 뜯어도 돼.
진, 아, 진짜야?
진짜 먼지 안 들어갔어.
진짜야?
정말이야. 어.
뜯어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니야, 여기 조명 있어가지고 진짜 다 보여.
다 보여. 어.
오빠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안 되지, 안 되지.
뭐야? 진짜 왜?
어, 어.
뭐야? 이거 왜 안 돼? 어머, 먼지가 안 나와.
지금 머릿속에 속아 뛰는 거 아까 전에, 어.
뭐야? 뭐, 먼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먼지가 없기 때문에 미세먼지 없는 휴지, 거기다가 색깔은 표백제를 쓰지 않았으니까.
잠깐만. 어? 짱인데?
네.
디어커스 뱀부롤 휴지 소개를 해드리자면 역시나 오늘도 할인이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얼마야, 얼마야? 어? 나쁘지 않네?
지금 오십 퍼센트의 할인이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대가 만 칠천 원대로.
우와, 원래 삼만 오천구백 원 팔았어? 야, 솔직히 좀 비싸다.
기존에는 당연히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사셨어요.
어차피 나는, 어차피 나는 먹고 나서 즐거운 이제 화장실로 보내고 안녕 빠이빠이 하면 되는 건데 그냥 사는 줄 알았는데 이거 어, 괜찮다 이거.
입소문이 돌아가지고. 음. 그렇죠.
근데 잘 닦여요?
어.
잘 닦여요? 이거 촉촉하게 돼? 이거 한 번만 가볼게요.
아, 뭐.
이거 한 번만 어, 닦아봐도 돼요?
아, 닦아요? 좋아요, 좋아요. 닦아요, 닦아요.
어, 가요? 감독님 가요? 진짜 이렇게요? 이렇게 잘 닦인다고요?
그렇죠. 닦이는 거야, 뭐.
화장지 왜 써요? 닦으려고 쓰는 건데.
깔끔하게 닦이는 거고요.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먼지가, 사실은 휴지를 뭐 티슈를 꺼낼 때도 그렇고 휴지를 딱 뜯을 때도 그렇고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났잖아요.
너무 좋다. 오, 너무 좋아. 오, 그럼요. 먼지?
먼지 나지 않는 휴지로 굉장히 유명했기 때문에 사실은 기본의 가격 정상가, 어.
아니, 음식 위에다 해봐. 어, 음식 위에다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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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도 돼요, 언니들. 자, 삼만 오천구백 원이던 게 오늘은 만 칠천 원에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포름알데히드 안 들어갔어요.
그렇죠.
표백제 안 썼어요.
맞아요.
우리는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께 오가닉하게.
음.
왜냐면 어, 달리 살다니까. 어, 달리 살다니까.
네. 달리 살다니까.
음.
이제 여러분들도 함께 달리 살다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 음, 그러니까.
또 우리 달리드림 멤버십 가입하시면 두 달 동안은 저희가 육십 일 동안, 어, 가입비를 받지 않고 회원비를 받지 않고 그 이후로부터는 삼만 구천 원에 저희가, 어, 회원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저처럼.
그런데 삼천구백 원, 죄송합니다. <laughs> 삼천구백 원에, 어, 회원가를 함께 하시는 거고 육십 일 동안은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회원가를 받지 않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달리드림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사십 초 안에 빨리 구매 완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아, 어떻게 좀 담당자도 사람인지라 사실 열두 시 일 분까지는 좀 늘려줄 것 같긴 하지만, 어, 안 돼, 안 돼?
네. 네.
어, 괜찮아?
아, 진짜? 아, 좋아, 좋아.
괜찮아!
많은 분들이, 어,
어, 다행이야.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나 이거 다 진짜 언니 다 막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솔직히 너무 맛있고 안 맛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음. 네.
그래! 진짜 나 냉정하게 정말 너무 미안한데 소외해라서 우리 달리살다 처음으로 방송했는데 일 번 옵션에 그 우월 한우 빼고는, 우월 한우는 왜냐면, 왜냐면, 왜냐면 가격 혜택 진짜 싸게 정육점에서 사다 먹을 수도 있다.
음. 네.
근데 이건 프랑스에서 왔잖아. 못 사요. 사고 싶어도 못 사. 오늘도 이거는 한정 수량이에요. 일 인당 두 개씩이기 때문에 이건 필수템으로 쟁이시고 우리 센터에, 우리 집 지역에 요 버터 있으면 요것도 빨리 쟁이셔야 돼요.
네. 음.
그리고 나셔서 만두는 말해 무엇?
네.
그리고 하나만 살 거예요? 아니요. 두 개 다 사셔야죠. 두 개 다 있는데 맛을 안 보고 살 거예요. 맛 안 보고 죽을 거예요. 고기 왕만두 그리고 김치 왕만두까지 꼭꼭 쟁이시고 먼지 안 나는 디아커스 뱀부 화장지까지 아, 쓰리 미터, 아, 쓰리 미터로 삼십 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지금 이렇게 저희가 생방송이고 또 첫 방송 기념으로 이렇게 저희가 상품을 딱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하.
그러기다가 할인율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드렸기 때문에 요거 필요한 것들 여러분들 하나하나 구매를 하시면 사만 원 정도 되실 거예요. 그러면 무료 배송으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무료 배송이에요. 아, 그럼요.
사만 원의 무료 배송.
기본입니다.
오늘 지금 너무 신나는 금요일 아침 하셨고, 어, 많은 분들 말씀해 주셨고, 또 그리고 만두 먹을 생각, 또 우리 버터 먹을 생각, 치즈 먹을 생각에 너무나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세나, 세나! 만두 먹을 생각!
어, 오늘 저희가 그리고 방송은 끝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들 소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서 십칠 일 다섯 시까지, 십칠 일이면 일요일이에요. 십칠 일 다섯 시까지 구매 가능하니까 저희가 혜택을 조금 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만 원 또 이상 할인하시, 구매하시는 분들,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도 있어요. 응모하시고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소가 응모, 응모!
응모하면서 받아가소 하는 거예요.
받아가소.
어.
자, 저희는 오늘 첫 방송을 함께 했고요.
<laughs> 네, 어, 벌써 열두 시 넘었구나.
자, 오, 열두 시 넘었어요.
아이고, 시간이.
열두 시 넘었어. 네, 금송아지의 주인공은요, 어, 곧 발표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네.
오늘 말고, 오늘 말고 나중에 십칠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여러분들 꼭 응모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네. 네. 네.
저희는 또 우리 차장님 좀 제가 이렇게 멱살 잡고 이렇게 선물 좀 늘려주세요.
음.
더 많이 좀 혜택 좀 주세요. 맛있는 거 좀 추천해주세요.
음.
라고 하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다음에 또.
해드렸잖아요. 십칠 일 다섯 시까지 해드렸잖아요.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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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음, 십칠 일 다섯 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참, 받고 싶은 게 또 더 받고 싶은 게 아줌마야, 오빠.
어.
어, <laughs> 아줌마.
그러니까요. 네. 어, 그런 분들 뭐, 우리 마음을 알고 있잖아요.
다, 다 달리 살 수 있도록 여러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저희 인사해도 돼요?
네. 인사할까요?
어.
자, 달리드림 여러분들 많이 <laughs> 가입하시고요.
<laughs> 네.
삼천구백 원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언제 올지 모릅니다. 꼭 어플 알림 설정 해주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